지난 4년 동안 하나님의 복음, 특별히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한 해 한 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올해는 요한복음으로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이제 요한복음의 마지막 시간이자 네 개의 복음서가 모두 말하고 있고 특별히 요한복음이 강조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을 마지막으로 한번 점검하고 우리의 복음에 대한 확신, 그리고 우리가 전할 복음에 대한 내용 정리를 오늘 한번 하려고 합니다. 다소 어려울 수도 있고 복잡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될 핵심 기둥이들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잘 듣고 잘 기억하고 또 이 믿음 가운데 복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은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 또 내가 생각하는 복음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7개의 복음 주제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는 7가지 자기 선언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첫 번째, 예수님께서 나는 무엇이다, 나는 누구냐라고 묻는 질문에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고 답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그럼 예수님 왜 오셨습니까? 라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 나는 세상에 빛을 주기 위해 왔고, 나는 세상에 생명의 떡을 주기 위해 왔고, 나는 양의 문이 되어서 구원을 너에게 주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결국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십니까? 또 무엇이 되십니까? 라는 주제인데, 그에 대한 답이 바로 나는 포도나무가 될 것이고, 나는 선한 목자가 될 것이고, 나는 부활의 생명이 될 것이다 라고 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주제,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무엇이 되시는지가 사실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들, 기둥들인데, 또 이 7가지가 사실은 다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 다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잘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누구시냐면 처음에 길이라고 했습니다. 맞죠? 예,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길은 빛이 없으면 볼 수도 없고 갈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길이신데 그 길을 걷게 하기 위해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것입니다. 연결됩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면 그 빛을 보고 예수님께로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이 되냐면 바로 포도나무가 되고 우리를 가지 삼아 주신다는 겁니다. 길이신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포도나무의 가지로 삼아 주신다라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길이고 동시에 무엇입니까? 진리십니다. 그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의 문, 구원의 문, 바로 양의 문이 되시고 그 문으로 들어온 모든 자들에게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대하시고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래서 이 진리와 양의 문과 선한 목자가 또 다시 하나의 복음 메시지로 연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바로 생명의 주권자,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이 땅의 음식과는 다르게 그 생명의 떡은 영원히 목마르지도 배고프지도 않는 것이고요. 그 영원한 생명의 떡을 먹은 자는 죽음까지도 넘어설 수 있는 부활의 생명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생명이 곧 생명의 떡으로 그리고 부활로까지 나아가게 되는 세 번째 복음 메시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따져보면 7가지 자기 선언은 주제별로도 세 가지로 나누어지지만 복음의 메시지로도 세 가지로 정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종합해서 오늘 마지막 주제인 예수님이 무엇을 하십니까? 또 되십니까? 라는 주제 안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붙잡아야 될, 천국에까지 가지고 가야 될 분명한 확신의 믿음의 고백이자 복음의 핵심을 오늘 한 번 더 점검해서 나도 그 확신 가운데 살아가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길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한 포도나무가 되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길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한 포도나무가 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길은 우리가 걷는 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향하여 갈 수 있는 유일한 그 통로로서, 과정으로서의 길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을 걷다가도 익숙한 이런 지역은 눈 감고도 갈 수 있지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 또 생소한 곳에 가면 여러분 조금만 정신을 잃어버리거나 착각을 하면 길을 엉뚱한 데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길을 잘못 들면 정말 실컷 노력하고도 엉뚱한 곳에 가버릴 수가 있고, 또 길을 모르면 시간을 허비하고 길을 허비해서 한참 동안 돌아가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도책을 또 나침판을 통해서 길을 확인했고, 또 요즘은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길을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인 길은 무엇을 보고 따라가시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내비게이션에 천국이라고 쳐보셨습니까?
그러면 천국에 가는 길을 알려줍니다. 근데 문제는 그 천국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이 아니라 김밥 천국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에 천국을 친다고 해서 내비게이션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집에 지도책이 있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어디에도 천국에 대한 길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만 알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마치 내비게이션처럼, 나침판처럼 우리로 하여금 구원으로 올 수 있고 천국으로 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비춰주시기 위해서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빛으로 들어온 사람들에게 이제 어떻게 하시자면, 구원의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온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내가 너희를 그냥 두지 않고 나와 함께 거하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는 하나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포도나무가 있으면 나무에 뭐가 붙어 있다는 겁니까? 가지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1절에도 보면요, 나는 참 포도나무고 내 아버지는 농부다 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에 대한 계획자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들을 책임지기 위한 포도나무로 심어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거기에 뭐라고요? 가지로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가 아무리 튼실해 보이고 아무리 열매가 많이 맺혀 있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순간 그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아무 쓸데없는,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가지가 되어버립니다. 가지는요, 스스로 뿌리를 내릴 수도 없고 스스로 수분과 양분을 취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지 못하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다고요? 그 가지는 죽어가는 가지가 아닙니다. 죽어 있는 가지입니다. 이미 죽은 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죽은 가지가 길이신 예수님을 통해 생명의 빛을 보고 나와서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은혜의 수분을 주시고 은혜의 양분을 주시고 열매를 맺도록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의 가지가 되었다는 가장 분명하고 가장 풍성한 복을 먼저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예수님은요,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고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분입니다. 믿으십니까? 나무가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가지도 영원토록 은혜를 공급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가운데 그냥 버려진 가지, 자칫 잘못하면 불에 태워질 가지였지만, 그러나 예수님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포도나무에 접붙임된 가지가 되었고, 우리는 이제 방황할 필요도 없고 실패할 수도 없고 영원토록 형통하며 행복할 수 있는, 풍족할 수 있는 그런 완전한 가지가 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원토록 기억하고 붙잡아야 될 첫 번째 복음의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길임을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빛을 발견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서 끊임없는 은혜를 공급받는 것처럼 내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도 예수님의 나무에 붙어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가지가 될 수 있도록 전도하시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통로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요, 길과 동시에 진리 되신 예수님은 양의 문, 즉 구원의 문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친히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하시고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잘 보이라고 빨간색으로 만들었는데 잘 안 보여지게 되는군요. 색깔을 다음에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시고요, 동시에 진리이십니다. 자, 진리는 이전에 설명드린 대로 언제 어디서나 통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건 다른 나라에 가서건 오늘 이 날이건 아니면 100년 전, 1000년 전의 그날이건 항상 똑같이 변함이 없는 걸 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에도 보면요, 이렇게 변하지 않는 것, 어디나 통할 수 있는 것을 법칙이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이 법칙이라는 것도 이 지구를 벗어나면 상당 부분 변화지게 됩니다. 그런데 온 우주를 통틀어서 변함이 없이 항상 동일한 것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마지막까지, 그리고 근원부터 모든 것의 주권까지 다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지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을 믿고 나오는 자들이 예수님 안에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원이라는 곳을 에덴 동산처럼 생각한다면 이 구원의 에덴 동산 천국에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출입구는요, 양의 문이라고 하시면서 또 다른 표현으로는 구원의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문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예배당 안으로 들어올 때 저 문을 열고 들어오셨죠? 들어오셨죠? 혹시 담을 뛰어넘어 들어오신 분이 계신가요? 모든 분들이 예배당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저 출입구를 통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뭐 이쪽으로든 저쪽으로든 일단 문을 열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 이 문이 닫혀져 있거나 잠겨져 있으면 들어올 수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100분 가운데 99명은 들어오게 하는데 마지막 한 분은 아, 나는 이 사람하고 예배드리기 싫어해서 제가 저 문을 딱 붙들고 안 열어주면 들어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문은요, 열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열리는 것이고 열어줘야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양의 문이라고 표현한 것은요, 그 문에 대한 주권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구원을 시켜주고 시켜주지 않는 주권자가 따로 계시다는 겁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그 문이 아니라 다른 문으로 들어올 수만 있다면 예수님 믿지 않고 다른 거 해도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뭐 절에 가도 되고 이슬람 사원에 가도 되고 아니면 그런 거 안 믿고 그냥 착한 일만 해도 우리가 이 구원으로 들어올 수만 있다면 그 문만 확인된다면 들어와도 됩니다. 그런데요, 구원으로 천국으로 복음으로 갈 수 있는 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 되신 예수님이 문고리를 잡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주십니까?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는 존재들, 뭐 늑대든 이리든 멧돼지든 들어오지 말아야 할 것들이 들어올 때는 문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닫아버리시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구원의 주권자십니다. 내가 믿으려고 믿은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믿게 하였기 때문에 믿게 된 것이고요. 내가 천국에 들어가겠다라고 자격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배당으로 또 천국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문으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끝난 겁니까? 아니요. 예수님은 양의 문으로 들어온 귀한 성도들을 위해서 이제 친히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문고리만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고 안전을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보호를 해 주십니다. 여러분, 목자가 없으면 양은 먹을 것도 잘 구하기가 힘들고 보호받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목자가 있긴 한데 그 목자가 선한 목자가 아니라 나쁜 목자, 삯꾼이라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표시가 납니다. 어떻게 해요? 말라지고 죽어가게 됩니다. 삯꾼은 자기의 것을 취하지 양들을 먹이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진짜 선한 목자인지 아니면 삯꾼인지가 거기에서 판가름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좋은 목자, 선한 목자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은혜 안에 머물게 되고 풍족하게 받게 되고 우리 스스로가 성장, 성숙, 변화되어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진리라는 것, 그 진리이신 예수님이 그 진리를 믿는 사람들에게 문을 열어주시는 양의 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문으로 들어온 우리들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행복하게 울음소리를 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울음소리를 울어줘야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저기는 뭐가 있는가 보다, 저 사람들 왜 저래 행복할까, 저기는 뭐가 있는 거지? 라고 궁금해서 교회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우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 양들이 많이 있는데 그 양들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울어주고 예수님이 문을 열어주실 때 우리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기에 우리는 걱정할 것도 없고 부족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잘 따라가서 영원한 복과 풍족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세 번째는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그 생명 되신 예수님은요, 그 생명을 예수님만 가지고 있지 않고 우리들에게 생명의 떡을 나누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떡은 놀랍게도 배를 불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책임져 주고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안겨주십니다. 우리 앞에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생명의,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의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고 지금부터 이 땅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 즉 생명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생명의 떡을 먹이십니다. 이것을 예표하는 사건들이 바로 출애굽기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였던 만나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날마다 부어주시는 그 만나를 먹은 것처럼 하나님이 생명의 떡을 주십니다. 신약에 와서는요, 빈 들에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무려 5,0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그들을 풍족하게 먹이고 남음이 있다는 것을 통해 생명의 떡의 근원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이 생명의 떡은요, 눈에 보여서 우리 입으로 씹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영혼 가운데 채우시는 영혼의 양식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밥을 많이 먹으면 저처럼 어떻게 되죠? 예, 뚱뚱해집니다. 근데 밥을 잘 안 먹으면요, 날씬이 아니라 말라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의 겉모습이 그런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살찌는 사람이 있고 말라 비틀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구분이 될까요? 하나님 말씀을 지속적으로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은요, 영혼의 살이 토실토실하게 살이 오르는데, 말씀이 말라버린 사람들, 영혼의 양식, 생명의 떡을 먹지 않는 사람들은 날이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오랜 세월 교회를 지켜오지만 그러나 영혼은 말라가고 그래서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먹으라고 생명의 말씀을 주셨고 이것이 곧 생명의 떡이자 복음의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떡을 먹는 자, 즉 이 말씀을 읽고 듣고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토록 빼앗기지 않을 양식과 생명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의 생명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명, 즉 목숨은요, 기껏해야 100년이면 끝이 납니다. 100년, 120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날이 다 하고 나면 거기서 우리 이 땅의 목숨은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특별히 부어주신 목숨인 것이지 우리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부분은 아닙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이 세상에서는 영결이라고 하죠. 끝나버리는 겁니다. 다시는 볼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잠시 이별하는 겁니다. 육신을 벗고 우리는 모든 사람과 함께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의 생명의 주권이 나에게 있다라고 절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전에 강조드린 대로요, 내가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죽는데 뭐가 어때서 라고 함부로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은 비록 내 이 땅의 목숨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지만 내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은 무시하는 겁니다. 그에 대한 벌은 철저하게 받을 겁니다. 여러분, 그것만 문제일까요? 자살만 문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 심지어 태중의 아이의 생명까지도 함부로 해치는 사람은요, 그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굉장히 주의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심지어 오늘날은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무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 생명이 어디 있어? 그냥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거지. 이 땅에 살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누리고 살다가 죽으면 끝나는 거지. 뭘 그 다음을 생각해 라고 따지는 사람들은 그 문을 넘는 순간에 이제 확인하게 될 것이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생명은 이 땅의 것으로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목숨이 끝나는 날 우리는 우리 두 눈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천국을 확인하게 될 것이고 그렇지 않는 자들은 지옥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요, 생명의 주인이시고 죽음조차도 주관하는 분이다라는 것을 성경 여러 곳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죽은 아들을 살려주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려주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려주십니다. 이미 끝난 목숨인데, 이미 죽었는데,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회복을 통해, 부활을 통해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예수님 스스로도 죽으신 다음 며칠 만에요? 왜 3일일까요?
이 3일이라는 시간은 이 시대만이 아니라 예전부터 사람이 어쩌다가 기절 상태, 혼수 상태, 그래서 어쩌다가 깨어날 수 있는 시간의 간격이 3일이라는 겁니다. 3일 뒤에 깨어나신 것은 그런 의학적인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예수님이 아니야, 나는 생명의 주인이야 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기 위해 3일 뒤에 부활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은요, 내가 눈에 보이는 목숨, 지금 사람들이 살고 숨쉬고 살아가는 목숨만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관하고 그것을 책임지고 심지어 그 죽음을 넘어선 다음에도 책임질 수 있는 부활의 주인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요. 심지어 직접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부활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이요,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시고 먹게 하셔서 그것을 먹는 모든 자들은 죽음을 초월하는 생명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생명이 다하는 날, 목숨이 다하는 날 우리는 부활하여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전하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생명의 주인이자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꼭 믿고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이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달려가서 기도하고 예수님 주시는 말씀의 생명의 떡을 먹으며 날마다 우리 영혼이 더욱더 풍성해져 가고 이 땅의 생명이 다하는 날 저 아름다운 천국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웃으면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제 네 개 복음서의 내용을 오늘까지 정리하며 마치면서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그래서 그 빛을 보고 길을 걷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고 포도나무의 가지로 삼아주셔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붙들 수 있는 유일한 진리시고 양의 문이 되셔서 진리를 믿고 들어오는 모든 자를 살려주시고 그리고 선한 목자가 되셔서 마지막 날까지 책임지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죽음조차도 막을 수 없는 부활의 주님이 되셔서 나에게 주신 생명을 영원히 책임져 주시고 날마다 생명의 양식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먹이시고 지키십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믿고 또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입니다. 이 귀한 복음을 마음에 새기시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